안녕하세요. 피키마마입니다. 2022년 K웰니스 푸드앤투어리즘페어에 왔는데요. 여기 오늘 너무 볼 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막 알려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왜냐? 오늘은 전국 지자체에서 굉장히 우수한 농특산물과 그리고 관광 상품까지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한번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한국어촌 어항공단과 이 수협중앙회에서 이 연합을 해서 부스를 만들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이 수협에 오니까 주력으로 6개의 제품을 홍보한다고 하세요. 음식을 먹어보면서 어떤 제품이 있고 어떤 맛일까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6개의 제품들이 있습니다. 제가 너무 궁금한 건 사실 누구나 좋아하는, 엄마들도 좋아하고 아이들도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이 떡볶이. 제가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떡볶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떡볶이부터 시작을 해서 한번 전부 다 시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맛일까 궁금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쿡하면 뚝딱이라는 어묵 떡볶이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이 제품이에요.
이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네.
아, 네. 이거는요, 쿡하면 뚝딱 하는 이 어묵 떡볶이입니다. 이 어묵 떡볶이는요, 여기 보면 지금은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그런데 돌려주신 거는 약간 스파이시한, 약간 매콤한 맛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매콤한 어묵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뜯지 않고 5분 30초만 돌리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쉬울까요? 그런데 또 맛이 궁금하잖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또 떡볶이 하면 안 먹어본 떡볶이가 없습니다. 약간 부산에서도 다 먹어보고요. 어디 가나 진짜 저는 떡볶이는 무조건 먹거든요. 그래서 또 이 떡볶이 하면 어묵이 빠질 수 없죠. 그래서 어묵이랑 같이 먹어야 이게 맛있습니다. 네, 떡볶이입니다. 떡볶이는 뭐니 뭐니 해도 어묵과 함께입니다. <laughs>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엄청 쫄깃해요. 와, 그런데 약간 매콤한 맛이 싹 입안을 감도는 그 떡볶이네요. 이거 지금 밀가루 떡볶이인가요?
맞습니다.
네, 이 딱 먹자마자 저는 밀가루 떡볶이와 쌀 떡볶이 이거를 다 바로바로 이제 구분이 가능한데요.
오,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신기한 건 밀가루 떡볶이인데 쫄깃함이 정말 살아있어요. 그게 정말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매콤하면서 살짝 달콤한 맛도 느껴져서 아, 이거 되게 맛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다 간편하게, 이렇게 간편하게 즉석에서 5분 30초 만에 할 수 있구나. 아, 이거 너무 맛있습니다.
저희 장점이 매콤한 맛 오리지널 말고도 특이하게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크림 맛, 이게 고소한 크림 맛, 그 다음에 마라가 요즘 또 유행이잖아요. 마라 맛이 있습니다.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마라 맛을 제일 좋아해요.
진짜요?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그 찡한 매운맛 때문에 마라 맛을 좋아.
네, 약간 콩콩하면서 진한 그런 느낌의 매운맛, 마라 맛이 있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마라 맛도 추천드립니다.
그렇군요. 하나당 가격이 얼마나 되나요? 저 딱 보시면 이 떡볶이 종류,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 누구나 즐겨하는 이런 떡볶이. 이 떡볶이가 사실 어묵 떡볶이도 있고 크림 떡볶이, 마라 떡볶이까지 정말 다양하게 있죠. 그런데 수협에서는 이게 하나당 대략적으로 3,500원인데 지금 10개에 3만 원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게 오리지널 기준인데요. 너무 맛있습니다. 사실 밀가루가 이렇게 탱탱하고 쫄깃하고 맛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떡볶이 광입니다. 항상 어디 가나 막 떡볶이 하면 부산도 가고 어디도 가고 다 가는데요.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네, 쿡하면 뚝딱 이 어묵 떡볶이 여러분들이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쿡하면 뚝딱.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궁금했던 이 맛, 이게 아기 순살 탕수랑요, 대왕 오징어 탕수가 있어요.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400g씩이에요. 그래서 한번 제가 먹어보면서 아기 순살 탕수와 대왕 오징어 탕수는 어떤 맛일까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시면요, 이렇게 여기도 쿡하면 뚝딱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요, 이 쿡하면 뚝딱에서 나오는 대왕 오징어 탕수육입니다. 대왕 오징어 탕수육. 사실은 밖에 나가면 오징어 튀김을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런데 저한테는 오징어 탕수육이 조금 생소하긴 해요. 그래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 소스 여기 있습니다.
소스가
소스를 묻혀 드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찍먹 팔아가지고
네. 아, 찍먹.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맛있네요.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넣어서 튀긴 거 맞나요?
오늘은 준비를 빨리 하기 위해서 제가 유탕을 했고요. 집에서는 편하게 드시기 위해서 에어프라이어에 간단하게 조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저도 에어프라이어가 있어가지고 사실 이런 거는 모든 것을 전부 다 그냥 넣어가지고 간편하게 그렇게 먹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괜찮아요. 이 제품이 쿡하고 뚝딱에서 나오는 아기 순살 탕수육입니다. 근데 여기 안에 소스가 들어있나요?
네, 달콤한 탕수 소스가 들어있어가지고 소스를 따로 만드실 필요가 없으세요.
네. 이런 탕수육 소스에 막 당근이나 파인애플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약간 추가해서 좀 더 감칠맛을 느끼고 식감을 즐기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아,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아기 탕수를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생선 튀김 같은 게 명태살로 많이 하는데 저희는 국내산 100% 국내산 아귀를 사용해서 탕수 제품을 만들었고 한 입 크기로 만들어가지고 아이들도 짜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에는 소스가 똑같은 소스로, 아, 똑같은 소스로 들어가는데 이건 아귀다 이 말씀이신 거죠?
또 똑같은 소스가 들어가 있어요. 네, 혹시 뭐 소스가 싫으시면 소스 없이 드셔도 되고.
네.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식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이게 아귀하면 어떻게 보면 약간 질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끝부분이 살짝 질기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 부분은 순 아귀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소프트하고 튀김도 적절하게 딱 이 맛을 감칠나게 만들었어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거 맛있네요.
네, 전 강추합니다.
저도 오징어 튀김 이것도 너무 맛있는데 저는 이제 아이가 있으니까 아이와 같이 먹으면 딱 둘 다 enjoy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음식 추천드립니다. 너무 맛있네요. 여기에 어묵 크로켓이 있네요. 그래서 이게 어묵 크로켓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어떤 건가요?
이거는 프리미엄 어묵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어묵에다가 저희가 갈치 연육, 국내산 갈치 연육을 넣고, 그다음에 국내산 홍게랑 새우 액기스를 넣어서 조금 더 감칠맛 있게 프리미엄 어묵을 만들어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맛살 어묵이고요.
네, 한 가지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체다 치즈를 콕콕 박아서 치즈 맛, 그다음 나머지 한 가지는 맛살을 중간에 넣어가지고 맛살 맛, 이걸 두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아, 네네. 치즈 어묵과 이게 프리미엄 치즈 어묵이에요. 치즈 어묵과 이 프리미엄 맛살 어묵, 예, 두 개 이렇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딱 보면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네요. 맛살 어묵, 이게 치즈, 체다 치즈가 들어있는 치즈 어묵. 그래서 제가 맛살 어묵부터, 아, 오늘 저녁 점심도 못 먹었는데 <laughs> 이게 횡재했는데요. 맛있네요.
맛있죠?
네. 너무 맛있는데요? 아, 근데 이거 밑반찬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밑반찬으로도 너무 좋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너무 좋으세요, 이거.
맛살 어묵을 먹어보고 지금은 이 치즈 어묵, 네, 치즈 어묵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살짝 더 부드럽네요. 그렇죠. 네, 치즈가 들어있으니까 약간 살살 녹는 것 같은 치즈의 그 부드러운 맛이 또 여기에 또 이제 감칠맛 나게 느껴지네요. 그래서 약간 좀 정말 아이들이 좋아할 그런 맛이 느껴져요. 그리고 약간 더 식감을 느끼고 싶으면 치즈, 맛살 어묵, 그 다음에 술술술술 넘어가는 밑반찬을 원하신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밑반찬을 원하신다, 그러면 이 치즈 어묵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하나하나 사신 다음에 딱딱딱딱 썰어가지고 반찬에 딱 버무려가지고 같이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좀 심심하잖아요. 저는 항상 두 개가 좋습니다. 네, 이 마지막으로 이 어묵 크로켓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어묵이 살아있어요. 그런데 크로켓이라서 와, 너무 맛있네요. 제가 이렇게 맛있는 크로켓이 처음입니다. 오늘 진짜 맛있는 거 잘 먹고 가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수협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제품들을 구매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Okay, yeah. Being young's got a shelf life. You may not believe it, but there'll come a time when you realize I was totally right. You start to see the ones before you in a different light.
한국어촌어항관리공단과 이 수협중앙회가 함께 협업해서 이렇게 참여한 2022년 K웰니스 푸드 앤 투어리즘 페어에서 여러분들께 자세한 정보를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수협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라는 충동이 생겼거나 또는 수협 웹사이트에 가서 아, 나 이거 한번 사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피키마마 구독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서울 AT센터에서 피키마마였습니다. 엄마가 행복한 그날까지 피키마마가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